오이, 놀래라. 꽝. 아이? 뭔 일이야? 고기가 다 도망갔네. 이야. 아니, 토종벌도 꽝이지만 고기도 꽝이네요. 꽝 통발을 또, 아니, 저번에 고기가 들어있었는데 다 나갔네. 이야, 빠져나가는구나. 고기가 10마리가 들어있었는데 다 빠져나갔어. 허. 이런 경우도 있구먼요. 오! 우와. 자, 구독자 여러분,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네. 이야, 고기가 일로 다 들어왔네, 여러분. <laughs> 자, 보여드릴게요. 뭐가 들어와 있는지. 으쩌쩌쩌. 오. 우와. 우와, 와, 와. 오. 우와. 새까맣게 들어왔네. 야, 역시 민물 통발이. 우와.
자, 이거. 이야, 이거 매운탕. 근데 고기가 너무 작아가지고. 야, 저 나가서 보여드릴게요. 물이 깊어가지고. 자, 자, 우리 버들치 고기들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. 오늘 개봉할게요, 여러분께. 그렇죠. 에이, 에이, 뭐였다. 빠지겠다. 에이, 빠졌어. 야, 고기가 내 토종벌 도는데 아래쪽에 겨울가거든요. 야, 저걸 다 꽁쳤는데 여기는 바글바글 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께 버들치 한번 보여드릴게. 야, 이건 뭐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네. 역시 민물통발이. 자, 보셨습니다. 씨알은 크진 않는데 송사리부터 해가지고 100마리 되는 것 같아. 어휴. 어휴. 와. 자, 보십시오. 버들치입니다. 이야, 한 100마리 되나? 아이고. 자, 토종벌 통 안에 이렇게 버들치가 있습니다. 얘는 씨알이 좀 있네요. 얘는 매운탕거리가 되겠습니다. 어우, 씨알이 큰 거. 이야. 자, 이렇게 간혹 씨알이 큰 게 있습니다. 요거 송사리. 메기는 없네요, 여러분. 메기는 안 나왔어. 이게 지렁이 미끼인데, 아직도 있네요. 미끼가 아직 있어. 요거를 여기다가 또 놔도 들어올 것 같아. 오, 요 봐요. 엄청 많아. 들어가. 아유, 저거. 아, 잠깐, 잠깐. 아이, 여기 열렸네. 열렸습니다. 구석을 한번 던졌다가 며칠 있다 한번 또 와볼게. 또 들어온지. 아, 오늘 미끼는 뭐 따로 가져온 건 없어요. 몰리는 거 봐.
자, 이렇게 놔두면 또 들어올 것 같아. 자, 오. 우와. 어우, 벌벌합니다, 지금. 이야. 저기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뭐가 있는지. 나 여기 메기가 나올 것 같아. 너무 좋아가지고, 여기가. 요런데 메기 있거든요. 어우, 시원해. 야, 이거 뭐야, 이거. 우와, 달팽이. 어마어마하네, 우와. 이 달팽이 잡으러 가야 되겠네. 이야. 우와. 바글바글하네. 우와. 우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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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clears throat> 우와. 자, 새카맙니다. 물이 얼마나 맑으면, 자, 바닥 저기부터 쫙, 여기 모래사장이거든, 여기가. 어떻게 모래만 딱 있네, 애들이. 와. 여, 어우. 이야. 오, 크다, 커. 이야, 이렇게 큰 게. 야, 물이 깨끗하니까 사는구나. 야, 이거 뭐 너무 많은데? 으아. 우. 바글바글합니다, 지금. 아. 와. 이게 여기다 모여있구나, 얘네들이. 시기들.
우와, 여기 장어도 있겠네요, 여러분. 산이 깊어가지고 장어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이런데 나무치기 하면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나무에 걸렸나. 아, 달팽이 봐라. 아, 멋집니다. 자, 저외는 벌통이 또 하나가 놓아져 있어요. 벌이 안 들어왔네. 여기도 바위가 멋진 게 있는데. 아, 요런 데도 벌이 들어오죠. 이런 데 아주 그냥. 자, 이왕 온 거 이틀 전에 제가 설치했거든요. 설마 뭐 벌이 들어오지 않았겠죠, 여러분? 요거 확인하고, 아, 요런데 여기 자리가 요거 좀 가지 좀 쳐가지고, 와, 달에 달린 거 봐. 달에 꽃이 만발합니다. 이런데 벌통 하나 갖다 놓으면 아주 기가 막히죠. 자, 이렇게 나무를 치면 이런 들어올 확률이 있어요. 바위가 좋아가지고. 자, 아유, 그래도 혹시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 벌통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.
설마 설마 들어왔을라고요. 그냥 와보는 거지. 자리벌 오면은 더 반갑지. 벌은 안 들어와도 자리벌이 들어왔으면 너무 반갑죠. 꿀찌꺼기를 좀 발라놔가지고 여기 이틀 전에 설치하고 간 거. 아직은 안 왔어. 올라면 시간이 걸려요. 바로 오진 않지. 그래도 혹시나 몰라 왔는데 아직은 오지 않았습니다. 여기 요런 게 목청나무란 말이야. 요런 거. 그런데 목청나무도 있네요. 이제 구멍이 밑으로 보면 뻥 나가지고 만약에 목청에 들어오면 살 수 있는 곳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달팽이도 잡아봤고, 버들치, 똥고기 한 어망에 100마리 이상 들어왔습니다. 자, 솥벌도 또 농가에서 하기로 했는데, 여기 한 6월 한 15일 안에는 하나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. 감사합니다. 또 다음 영상 이어갈게요. 좋은 시간 되세요.